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보쌈을 한번 삶아 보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보시면은 이제 뒷다리살 1kg인데 이게 15,000원 정도도 안 해요. 그래서 삼겹살이 아니어도 굳이 이런 뒷다리살 같은 거로 해도 보쌈이 굉장히 맛있으니까요. 일단 요 이제 핏기를 좀 뺄게요. 자, 이제 냄비에다가 먼저 양파를 넣을게요. 인터넷에 이제 보쌈 삶는 레시피 많은데 저는 뭐 물을 많이 안 넣는 레시피로 한번 해보려고. 그리고 이제 요 뒷다리살은 핏기를 뺐거든요. 이렇게 다 올려주고, 그리고 마늘을 이렇게 그냥 넣는 것보다 이제 뭐 잡내 제거도 있어서 한 번씩 이렇게 다져줬어요. 여기다가 골고루. 그 다음에는 대파. 그리고 이제 잡내 제거를 위해서 뭐 콜라나 된장을 넣는 레시피도 많은데 집에 이게 이제 쌍화탕이 있어서 이걸 한번 해볼게요. 이 고기에다가 조금씩 골고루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한 중불에서 1시간 정도 어차피 삶아줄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양파에서도 이제 뭐 끓면서 물이 나와요. 그래서 물은 양파가 살짝 잠길 정도로 한 200ml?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1시간 정도 한번 삶아 볼게요. 자, 이제 1시간 넘게 끓였는데 익었는지 한번 잘라 볼게요. 이게 잘라보고 안 익었으면 두꺼워서 한 반을 잘라서 다시 삶는 게 좋거든요. 자, 보시면 칼집이 보시면은 미세하게 혹시 안 익었나 자세히 봤는데 요거는 다 익었어요. 그래서 한번 더 잘라볼게요. 예, 다 익은 거 맞아요. 그래서 예, 잘라서 한번 먹어볼게요. 네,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비계하고 같이 있는 보쌈김치는 제가 전에 준비를 해놓은 거고, 마늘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와, 보쌈은 시간 있으면 그냥 사드시지 마시고 해드세요. 진짜 훨씬 맛있어요. 아, 일단 먹고 오겠습니다.